이거는 결론부터 하면 이 원리를 이용한 힌트를 준 거야. 얼마나 친절해 이거. 식에 뭐라고? 시그마 엔씨케이 이런 것도 내가 시그마 엔씨케이를 이용한다 했죠. 그러니까 일 더하기 x의 오 승. 그러면은 k가 영부터 오까지. 자, 오, 씨, 케이, x의 k 형태로 제곱이 두 번 곱할 건데 오 씨 영이랑 오 씨 영인데 우리가 오 씨 영과 같은 게 있죠. 그거 하려고 오 씨 오라고 바꾸려고. 그 다음에 얘는 오 씨 일과 같은 게 오 씨 사죠. 이렇게 하고 뭘 하고 싶은지 이해됩니까?
사, 네, 네,
오 씨 이랑 오 씨 삼이 같겠죠?
네,
자, 그러면 이 말은 뭐라고? 앞에 거를 얘로 보고요. 그러면 얘는 뭐라고? 지수가 뭐라고? 뒤에는 K번째죠?
네,
K가 K번째야. 그러니까 얘는 X 영 차의 계수고요. 얘는 X의 몇 차?
오 차.
오 차의 계수예요. 그리고 다시 또 X의 일 차의 계수고 X의 사 차의 계수예요.
그럼 다 합치면 X 오 차.
그럼 이것들이 죄다 어, X의 오 차의 계수의 합이 된다는 얘기죠.
그럼 다 합치면 X 오 차. 그럼 저 위에서 오 차 구하면
어, 그래서 요거가 이거의 오 차의 합을 구하라고 하니 결국 뭔 얘기야? 십 씨 오를 구하는 거죠.
십 차 제곱 오 차.